좋아요. 근데 저희가 진짜 이렇게 잔잔하게 하다가 좀 너무 막 올까봐 제가 지금 계속 참았어요. 그래서 이게 오면은 뒤에 감당이 안 되기 때문에 큰일 납니다. 아무튼 저희가 진짜 특별한 오프닝 무대도 준비해봤고 어쿠스틱 편곡도 좀 해봤는데 좀 우리가 편곡을 하면서 조금 무대 세트도 좀 이러니까 좀 어쿠스틱으로 하면 좋겠다 하고, 지금 이거는 저희 월드 투어를 하고 있지만 그거와는 아예 별개인 공연이기 때문에 뭔가 좀 다르게 해보고 싶어가지고 저희의 오랜만에 하는 곡들을, 진짜 오랜만에 하는 곡들이었잖아요. 그런 곡들을 이제 저희가 어쿠스틱으로 더 편곡을 해서 좀 따뜻한 분위기를 한번 연출을 해봤습니다. 네. 근데 이 곡들 중에서 저희가 처음 선보인 노래가 있는데, 바로 애픈길.
맞아요. 아픈 길.
애픈길을 좀 해봤는데, 애픈길이 진짜 힘든 게 뭐냐면 제가 앞에 딱 치는데, 치면서 부르는데 거기가 너무 어려워요. 그 잡는 게. 왜냐면 가사도 너무 좋고 마음 아프고 건반 이 코드 진행도 너무 슬픈데 창법이 무엇보다 너무 불쌍해요. 이렇게 된다고. 이게 감정이 너무 오면 목이 말라요. 그래서 안 돼. 그래서 진짜 생각을 많이 해야 돼.
거기 가사가 또 원필 씨 평상시랑 별로 다를 게 없잖아요.
되게 불쌍한 거야.
거기 가사가 어떻게 되죠? 그 한번 불러주시면.
아니, 원필 씨가 감정이 되게
몇 번씩 눈물이 차오를까 세어보려고 해도 난 못해. 사실은 있는 거라서.
이게 너무 힘들어. 이게 진짜 조금만 들어가면은 이게 진짜 네, 진짜 참고 있는 거라서 안 돼.
항상 참고 있는 거라서요.
그래서 이게 저는 진짜 애착이 많은 곡이에요. 되게 맨 처음부터 올라와가지고 참는 게 되게 힘들어. 그래서 뭐 아픈 길 좀 가사도 좋고 한데 뭐 저희가 이거 뭐 만들면서 에피소드나 가사 얘기나 이런 거 한번 해도 좋을 것 같아요. 처음 선보이는 곡이니까. 네, 하여튼 저희가 진짜 한 번에 알아맞혀 버렸지만 저희가 한 방에 이렇게 모여가지고 한 명씩 이제 마지막 부분 한 명씩 노래 부르는 게 있어요. 한 소절씩 짧게. 그때 녹음을 할 때 뒤에 다 있었어요. 녹음 안 하는 멤버들도. 그래서 그 녹음하는 걸 다 듣고 들으면서 바로 이어서 부르려고 했는데 그게 되게 좋았어요. 또 네, 그렇게 좋더라고요. 네, 전 그랬답니다.
저도 좋았어요.
네, 그렇죠.
이 곡 같은 경우는 사실 가사가 되게 빨리 나왔어요.
네.
그쵸, 영케이 씨.
네, 맞아요. 그렇습니다.